사장님께서 흑염소 진액을 주셨는데요. 얘는 6%가 함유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홈쇼핑에서 판매한 이 제품은 2%대 흑염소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맛을 정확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신 거는 되게 따뜻해요. 이렇게 먹기 편하게 종이컵에 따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는 네, 지금 홈쇼핑에서 판매 중인 제품이에요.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 색깔도 이게 훨씬 연하거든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홈쇼핑 거. 진짜 연하다. 먹어봐, 물 탄 것 같아, 진짜.
와, 좋다. 맛있을 줄 알았어. 어머! <laughs> 이렇게 so sweet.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저는 후추를 좋아해서 추가하겠습니다. 진짜 원기 회복되는 맛이네. 이렇게 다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반반 말아먹는 거 좋아해서 반반 먹지 말고. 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엄청 맛있어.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